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 앞에는 HONOR X5c Plus가 있습니다. 이 기기에서 카메라 환경 설정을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카메라 앱을 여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지금은 비디오 모드에 있는데 원하신다면 사진 모드로 전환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곧 일반 설정을 열 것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일반 설정을 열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셔야 합니다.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고 아래로 쭉 스크롤해서 기본값으로 복원을 찾으세요. 그 항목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카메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. 여기서 초기화가 제대로 작동했다는 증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기기가 위치 접근 권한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것은 보통 새 기기에서 카메라를 처음 열 때 가장 먼저 표시되는 안내입니다. 즉, 우리가 카메라 설정을 모두 성공적으로 초기화했다는 뜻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